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좀 급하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2부 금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이제 정말 잘 성장을 했던 아이였고요. 근데 이제 폭염이 이어지는 동안 물이 좀 많이 마르면서 이렇게 상태가 별로 계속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한쪽으로만 좀 이상하게 이쪽 부분으로만 하엽이 계속 지고 좀 상태가 안 좋은 입장들이 자꾸 나타나서 계속 제가 하엽을 몇 개를 정리를 해줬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주려고 하니까 하엽을 하나 떼고 나니까 세상에 요 안쪽에서 이렇게 많이 깍지벌레가 잔뜩 이 밑에서 살고 있네요. 아직 이게 위로 올라오지는 않았고요. 이제 막 그 뿌리하고 생장점이 있는 게 위 화분 위쪽까지 지금 올라온 지금 상태예요. 이렇게 깍지벌레가 좀 많이 큰 깍지벌레가 좀 <laughs> 생긴 거는 이미 뿌리까지 좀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거이기 때문에 이 흙까지 완전히 적셔지도록 살충제를 계속 뿌려줘야 되는 게 있어요. 이제 이 깍지벌레를 잡으려면. 근데 이제 폭염이 이어지는데 이 화분 안에 그 뿌리까지 적셔지도록 약을 뿌려주는 건 어찌됐든 이렇게 수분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다육이가 뿌리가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제가 그전에도 영상을 몇 번 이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좀 생각보다 많이 깍지벌레가 한꺼번에 몰려있을 때에는 저는 이 다육이를 화분하고 아예 분리를 시킵니다. 아예 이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줄기부터 저 안쪽까지 꽤 사이즈가 큰 깍지벌레가 있는 걸 보니까 뿌리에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상태가 나빠지기 전에 저는 이 2부 금을 흙하고 분리를 하겠습니다. 다른 또 다육이들에게 전염이 되지 않도록 여기서 지금 뽑아진 흙하고 요 화분은 완전히 이제 이 실내 베란다 쪽에서 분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뿌리 상태가 사실 너무 좋아서, 근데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분갈이를 해줄 때가 되긴 한 것 같습니다. 어우, 이 2부가 뿌리가 진짜 잔뜩 많이 나오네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렇게 안쪽까지 이게 지금 다 깍지벌레예요. 네, 뿌리가 가득 차 있어 가지고, 요렇게 완전히 요런 부분들이 완전히 하얗죠? 이게 지금 다 깍지벌레 뿌리 밑에 부분까지 깍지벌레가 잔뜩, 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큼 깍지벌레가 생겼다면 이렇게 보이지 않는 밑에 부분은 더 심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깍지벌레를 완전히 이제 없애려면 사실 완전히 분리를 해서 상태가 얼마나 안 좋은지 확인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뿌리를 정리를 해주고 약을 뿌리던지 아니면 깨끗하게 씻어주던지 이 완전히 박멸을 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이 다육이에서 이렇게 즙을 빨아먹고 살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다 요 안쪽까지 다 하얗게, 뿌리 밑에까지 다 하얗게 지금 오염이 되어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다 화분에서 이제 뽑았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에 깍지벌레 그 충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예 뿌리를 다 정리를 해주시고 완전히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잔뿌리는 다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 잔뿌리 사이사이에 굉장히 그 균들이 숨어서 살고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다 요런 거는 다 이제 분리를 해주시고 잎장 사이사이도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저는 요 이부금은 요렇게, 뿌리를 다 정리를 해주기도 하지만 깨끗하게 저는 세척을 한번 해줄 거예요. 샤워기로. 다행히 이제 이런 다육이들은 분이 없는 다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아예 균을 깨끗한 물로 씻겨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주 잘 말려주시면 되고요. 또한 계속해서 요 아이들은 살펴봐 줘야 돼요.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줬다 할지라도 하루 이틀이 지나면 또 이렇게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었던 깍지벌레들이 다시 이렇게 나오고 보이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깍지벌레 범벅이 된 이런 다육이들은 깨끗하게 뿌리를 정리를 해주시고, 또 가능하다면 분이 없는 다육이라면 깨끗하게 또 물로 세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속속들이 한 번씩, 살충제를 뿌려주시면서 며칠 두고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뭐 한 2, 3주 정도만 있으면 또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또 가을이고 또 성장을 잘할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이제 뿌리가 없지만 새로 이제 분갈이 해주면 굉장히 빠르게 잘 자라거든요. 여러분들도 키우고 있는 다육이가 유난히 하엽이 좀 빨리 진다거나 이렇게 다육이의 밑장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다육이 그 깍지벌레는 뿌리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렇게 줄기 이 정도, 네, 생장점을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비실비실해 보인다 이런 다육이들은 확인을 해 주시고, 아, 좀 생각보다 많다 하실 때는 그때는 이렇게 아예 분리를 해서 세척을 하시고 살충제 뿌려주시고 그냥 계속 내버려 말리셨다가 가을에 다시 네, 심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에 또 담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네, 영상에 네, 보여드렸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비실비실 됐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즙을, 아유, 네, 이 깍지벌레가 먹고 있었네요. 아유, 그렇습니다. 네, 아유, 안타깝네요. 다시 예쁘게 키워봐야겠죠. 다행히 심각해지기 전에 네, 발견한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